아, 이거 타이밍 잘 잡아야겠네.
환영합니다.
땡글 땡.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상하네. 어제도 미포를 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판은 왜 적응이 안 되지?
몸이 거부해서.
내 탱탱한 근육질 몸매에 넋을 잃으셨군.
그 셋째, 넷째 판은 좀 괜찮아졌었는데.
어떠냐? 죽음을 선사하마. 난 자비로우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응? 뭐야, 미드 7월인데?
아니.
제라스 뭔 일이야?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겠다.
조졌네.
이래도 안 넘어올.
Bottom만 오셈.
좀 저만해.
젤리 쪼먹기.
약간 떨어져서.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와우.
무슨 일인데?
아, 이런.
가만히 있어.
이게 뭐야? 이걸 평타 때리러다가. 아!
야.
와, 무빙 지렸다 이 아저씨. 잘한다 저 친구. <laughs>
그래? <laughs> 뭔가 좀 이상한데?
내가 기억 못한 건가? <laughs> 아, 저 친구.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는 줄.
<laughs> 무빙 좋아 저 친구.
제 무빙 잘한다고 했었어요. 해줬었어요.
아, 근데 <laughs>
<laughs> 저건 꼭 잡아야 해.
말이 매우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어, 씨발 뭐야? 아, 윙이야.
바이탑?
블루 아마테라스 있었네.
아마테라스. 다시.
쉬지 말고.
바이탑에 있어요.
원나블은 내다십 아니라고 했다.
그걸 아는 너도 내다시.
아.
<laughs> 난 뭔데?
네, 스펠 다 빠졌다.
네, 일단 전멸 빠졌어요.
일단 처치해주마.
뒤에.
냉기가 느껴지는군.
아, 나 제라스 풀 빼놨다. 야, 빨리 와라.
처치했습니다.
왔다.
형한테 물 말하는데.
우혁이 왔다. 우혁이 불렀지 방금.
개꿀. 내가 불렀지.
빨리 와라, bottom.
아, 우혁이가 불러가지고 피가 없다. 나 집에 갈게.
Bottom 와라. Bottom 와라.
피가 없다고.
<laughs>
도움, 도움!
<laughs> 차단해놔야겠다.
도움! 도움, 도움! 도움!
그럴 만한 용기가
전맵이 다 울렸어 지금.
저 아저씨 너무 막무가내시네.
바위 뒤에 있다.
내 윗바에게 포기하고 간다.
응.
아랫바에게도 포기해야겠다.
일로 와라.
Bottom 도움!
가고 있다. Bottom 올라오면 된다!
올라가, 가.
도움, 도움!
우리가 도와주러 가는 이상한 기이한 경험.
바로 이것이
아, 야, 이거 살았잖아, 쟤.
뭐야 이거. 이미 알고 있었는 것 같아.
먹어라, 이거.
아니, 우리가 올라왔으니까 알았겠지.
그지? 여기 바이.
심각한 척하지 마라.
음.
여기 바이.
음.
아, 받았어야 됐는데. 아,
여기 바이. 여기 바이.
음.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음.
Bottom 도움!
왔는데. 바이가 오게 돼 있다니까. 딱 기다리다 보면은 바이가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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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야.
과거는 환영.
이거 와드였네. <laughs>
그러네.
<laughs>
아,
바위 왔다.
야, 풀 썼어.
뭐야, 뭐야. 쟤 뭐지?
라카풀?
뭐지?
<laughs>
뭔데 홍이가 벌써 홍 있나?
썩은 시체 냄새군.
홍.
이 새끼 홍력 지리네.
빨리 올라가.
미드 쪽에 있다.
불뱀. 라칸 어딨어? 라칸 어딨어? 라칸 일로와 일로와.
아유.
불뱀. 불뱀한테 이제 알아서 해라.
알아서라니.
시간 너무 끌었다.
야,
나 이제 jungling 해야 된다.
나 MP 없어.
그래, 내가 견제할게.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수호자 개사기.
이걸로 끝이다.
여기 블루 두 개.
Top 한번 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누르고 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위게 또 나온다.
아, 바이크.
그냥 잡아버리네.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
누가 이겼네? 담원이 이긴 거네. 그런 거 같네.
쉬지 말고 움직여라.
야, 씨. 쟤네 범치집한 거 보소.
그만.
바돌이.
도움, 도움!
아, 그거 참네. <laughs> 집 좀 갑시다.
도움!
잠시만요. 템 사고 갈게요.
아.
레드 좀 먹고 갈게요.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됐다, 됐다. 어, 씨발, 이게 맞네. 쟤 얼마인데 왜 안 와?
탑에 있다, 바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속박 걸었는데 왜 안 나가냐? 아,
안돼, 형구.
냉기가 느껴지는군.
아, 속박 걸었는데. 열받네. 아, 씨. 아, 속박 걸었는데 왜 안 나가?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어이가 없구나.
바이는 어딨지?
아까
바위 탑에 있었다.
위에 있었잖아.
top에 있었어.
응.
집에 갔다.
개딸피 돼가지고 이제 집에서 출발하고 있을 거야.
아, 어.
아,
도움, 도움!
내가 갈게, 내가.
오해가 간단다.
아! 이거 무조건 잡는 건데.
야, 아까 궁 안 썼어?
응, 안 썼어. 아! 아, 덕만 차이 진짜.
뭐.
깨알
어, 씨발.
아니, 뭐야. <laughs> 이블린 견지온. <laughs>
나 그거 왜 아까 캐릭터 뭐 있냐? 다이애나 있냐? 스타트 키르야. 그래, 다 밀어놓을게 그냥.
개웃기네. 응.
아, 옆에 이블린 견제 장난 아니던데.
응. 이블린 화들짝.
오, 씨, 어디 R 누르고 이제 방향 설정하려는데 바로 나가버리네 그냥. <laughs>
어디냐?
심각한 척하지 마라.
어딘가 보네. 아, 우리 병만이 뭐해? <laughs> 아,
뭐지? 아, 불만 있으면 병만이 하시던가.
아, 바로바로 오셨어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왜 뽀글뽀글거려? 잠깐만.
아, 이거 뭐가 이게?
그렇구나.
또 이거 이제?
몰랐네.
욕 먹을래?
여기 노아드.
아, 짜증나.
여기 뭐 있다, 뭐 있다, 뭐 보였다. 뭐 있다고, 뭐 있다고!
우리 4명이라고!
예, 속박, 예, 속박. 아, 까비.
우리도 뭐 있다고.
뚜루뚜 빠라빠라는.
일부 안 돼.
아. 뚜루뚜 빠라빠라! 뚜루뚜 빠라빠라! 나 안 먹고 있다, 나 안 먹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나 피봐.
살아 돌아왔다.
어! 씨발.
깨자 이거.
예. 탑 안 보여요.
야, 이거
네. 탑 안 보여요.
안돼, 짧아.
네, 아!
안 보여요.
카노스님 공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만만해 비냐? 만만해 비냐? 만만해 비냐? 만만해 비냐?
또 온다, 바위 또 온다.
조심해야 돼.
빠지자.
아, 돈이 너무 많았다. 시우발.
안돼, 안녕.
내가 솔블 할게.
벌써?
과거는 환영일 뿐.
특별템 나오면.
어, 텔 뺐다.
이제 텔.
바이 미드.
음? 저만은,
바로 이것이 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내가 사리고 있어봐라. 한번 벌써 집에 가나.
맞았네.
근데
와, 어?
가엔나 키리비.
뭐야, 궁이 왜 맞았어?
바이.
맞췄으니까?
오!
오, 범위 바뀐데?
약간 올라간다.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뭐고, 제 궁 빠졌어. 라칸.
아씨. 깨비, 깨비. 무섭네.
어? 어? 도와주려고 그랬는데.
어? 게임 저거.
쏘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건 언제 먹나요?
제라스 미드. 제라스 미드.
한 3년 뒤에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겠다.
와우.
집 먹을까? 강타 없네?
뭐야, 얘, 뭐야, 왜, 뭐야, 야. 뭔데, 쟤? 왜 안 나와?
<laughs> 뭘 안 나와.
롤롤롤.
안 때렸으니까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날개 퍼덕이고 있던데.
때렸어?
공중에 떴는데 다시 앉았는데, 이거.
쉬지 말고 움직여라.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뭐지?
그래서 나 강타 없다.
<laughs>
누강타.
아, 이대로 뜁니다.
어허. 상규 슬로우 가라. 상규 속박.
아니야, 아니야. 못 먹는다.
믿어, 믿어, 믿어. 친구들을 믿어.
음.
믿음을 가지라고 서포터님에게 많이 배웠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제발 좀 끝내주지.
이 개새끼 왜 나한테는 왜 있는 거야? <laughs>
가만 서 있길래 한번.
흔들리지 마라.
어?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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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었어.
죽어, 죽어.
집중하세요.
어때?
말만 해주면 얼마나 좋으련.
문제 없어.
아, 네.
문제 없어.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어, 와든가 보네. 다이브 할 거야?
응, 가자. 쟤 궁 있겠지?
있을걸?
전령도 맛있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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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 엘레사
내가 먹고 있어.
전령도 맛있겠다.
그만 야티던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전에 뭐라 있나?
자,
집 좀.
냉기가
경의를 보여라.
미보.
한 명은 가, 한 명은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도 가. 내가 알아서 할게.
궁 두 개 빠졌어.
응.
그럴 만한 용기
옆에,
집중하세요.
뭐야?
어, 전혀 썼는데? 뭐지?
아, 씨발. 저만 썼다.
맞아.
눈은 똑바로 뜨래, 새끼들아. 눈은 똑바로 뜨라고. 나 갈게. 안녕.
만화만 있으면 빼빼빼빼빼 할 텐데.
아이, 날라가서 터졌어야 되는데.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어, 좋았다. 레네톤 맞는다. 병신.
<laughs>
<laughs>
새로 만들어주지.
아, 옆에 놓고 죽었어.
뭐야? <laughs> 개꿀. 여기도 죽었다.
<laughs>
<laughs>
자강두천이다.
아, 그만 썼다고 생각했. 아, 전혀 썼다고 생각.
어, 야, 어디로 뛰니?
일주일에
흔들리지 말아요.
집에 갔다가.
19일날 담원 SK, 그 다음 그리핀 KT. 아, 진짜 생선이랑 지내야
초마도 써야 되네.
죽음은 그것을
깜빡했다. 때문에.
어,
아,
근데, 그거,
어?
개빠르네.
탑 쪽. 탑에 가서 전령 풀고 올게.
탑.
근데 쟤네가 탑에 맞네?
곤란한데. bottom에 아, 어지러.
TT.
환영일 뿐.
게임.
개꿀.
어.
Bottom?
전령 써야 되는데.
Bottom 와라.
Bottom에 쓰셈.
예.
와이씨, 왜 이리 아프냐? 바로 이거.
미드 빠지면서.
내.
나 도우러 갈게. 세 명이서 좀 미세. 가자, 가자, 가자. 아, 까비.
아, 저거 했는데.
아, 까비.
일로 올 거가 아이야.
애들 다 간다, 애들 다 간다. 니코 합류해줘야지.
눈 똑바로 뜨시고요. 일로 오시고요. 일로 오시고요. 치즈. 자, 다시 좋고요. 너도 다시 일로 오시고요.
제라스 공 빠졌어요.
다시 일로 오시고요. 예.
제라스 공 빠졌어요.
와, 변태놈들. 존나 때리네. 아하.
나는 안 때리고 자꾸 지나가던데.
평화가 함께하시.
제라스 공 빠졌어요. 나 용 준비할게.
끝난 것 같은데.
끝났음.
흔들리지 말아요.
어, 벌써 드디어 이겼네?
천천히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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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녹화 안 했는데. <laughs>
쿠킹.